이게 시작.
몰랐어 나도. 아무도 없었어가지고 나 누가 누르 누르고 간 줄 알았어.
나 당연히 형이 누르고 있었는 줄 알았는데.
5분 날아갔다.
아유, 나 진짜 개뻘짓했네. 아 이거 존나 바쁘다 하면서 이러고 있었는데.
아 나 몰랐어.
Good shot.
야 천천히 하면 될 것 같아. 아 3점 해야 되는구나. 시간이 없어.
오우. 저기는 안 돼.
제가 이것 좀 잘하지.
네, 저기는 안 돼. 저기 막으면 안 돼. 하나 더. 아이. 강력하다.
팬이야 다행이야. 나 저런 무조건 피해줘야 돼.
어. 김준성 정도 되면은 박아도 살 수 있겠다.
김준성이
프로토.
아싸.
됐다.
오늘 슛이 왜 이렇게 원래 슈터야?
저 형이 어 대균 어, 저 형 이름이 대균이 형이야.
형님이야? 원래 슈터야?
저 형이 진짜 뜬금포가 진짜 한번 한번 터지면 아직도 기억나. 처음으로 저 형이랑 저코트에서 대회 나갔을 때 김성기가 성기가 쟤한테 아저 쟤한테 저 형한테 제가 슛 쏘지 말라 그랬는데 슛 존나 쐈는데 다 들어갔어.
아 진짜.
오 나이스 패스.
오! 자 윤석이가 손끝이 존나 좋아.
예.
아 패스 뭐야? 아 까비.
덩치에 비해 손목이
보여줘 이한준 게임을 지배해봐.
오픈.
됐어!
왜?
아이 게임을 지배했어.
무서워. <laughs> 역시 피해줘야 되는구나. 저 몸에 붙이기 쉽지 않지.
어이.
4, 3, 2, 1.
오. 오.